<clears throat> 자, 34번 한번 살펴볼게. 얘는 좀 재밌는 글이기는 해. 자, 전문가일수록 설명을 잘 못한다. 근데 그냥 설명을 못한다는 말은 아니고 가장 기본적인 거 있지. basic 같은 거. 이런 거 설명을 잘 못하게 되더라. 뭐 이런 이야기거든. 어떤 말인지 한번 살펴볼게. It's often said that. 자, 뭐 얘는 종종 뭐뭐라고 말해져진다. That 이하라고 말해져진다라는 말은 그냥 그 that 이하가 이렇게 말이 전해진다 이런 말이야. 그래서 보통 뭐 이렇게 전해진다. 자, 그럼 that 이하가 무슨 내용인가 봤더니 those who can't do teach. 자, those 지금 얘는 사람들을 가리켜. 어떻게 알 수 있어 사람들이지? 뒤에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 who로 이 앞에 있는 선행사 얘를 꾸며주고 있잖아. 그러니까 who가 나온 걸 보니 아, 이 선행사인 those는 사람들이구나. 자, 근데 어떤 사람들? 아, 할 수 없는 사람들. 즉, 할 줄 모르는 사람들. 사람들이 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teach, 가르친다. 라는 말이 전해진대. 이 말이 무슨 말인가? 요거를 조금 더 뒤로 가보면 이해가 좀 돼. 뭐냐면, It would be more accurate to say that those who can do can't teach the basics. 자, it이 가주어고 얘가 진짜 주어야. 즉, 요 진짜 주어라고 to say 말하는 것이 more accurate, 더 정확할 것이다. 그러면 아, 지금 이 앞에 얘가 얘기를 야, 할 줄 모르는 사람이 오히려 가르쳐? 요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지금 요렇게 얘기하는 것 이것이 more accurate, 더 정확할 것이다. 그러면 지금 얘가 하고자 하는 말은 요 뒤에 나오는 말이겠지, 그치? 뭐니 봤더니 who can do, 할 줄 아는 사람이 can't teach the basic, 기본을 가르칠 수 없다 라고 to say, 말하는 것이 더 정확할 것 같아. 자, 즉, 할 줄 아는 사람이 아까 그 전문가일수록 기본을 가르칠 수 없다. 잘 못 가르친다. 이런 말. 얘가 이제 이 글의 핵심이 될 것이야. 자, 그러면 A great deal of expert knowledge is implicit, not explicit. 자, a deal of 하면 많은 이라는 의미고 great 하니까 이제 매우 많은 전문 지식은 말이야. 암시적이래. 명시적이 아니라. 암시적이라는 말은 그런 거 있잖아.
명시적이라는 말하고 암시적이라는 말하고는 서로 반대말이라는 건 알겠지. 명시적이라는 건 아주 명확한 거야. 우리 요리를 할 때 말이야. 어, 그, 저기, 뭐지? 전문 그 요리사인 사람, 뭐, 예를 들면 뭐, 그, 시골에 뭐 어떤 노인분들, 그 전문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는 요리사, 뭐가 있어. 근데 왜 그런 거 있지. 물론 아, 이렇게 안 하는 사람도 있지만, 왜 옛말에 그런 거 있잖아. 김치 어떻게 담가요? 그러면, 대충 고춧가루 요 정도, 그 다음에, 뭐, 파 요 정도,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암시적인 거지. 그지? 명시적이진 않아. 명시적이라고 하려면 설탕 224g, 그 다음에 뭐 고춧가루 뭐 52g, 뭐 이런 식이 이제 되게 명시적인 거잖아, 그지? 근데 뭐 이렇게 그 여기서 지금 많은 그 전문 지식들이 어떻다? 아, 좀 암시적인 경향이 있더라. 명시적이지가 않고. 특히 이 전문가들은 어떻게 그랬어요? 그러면 잘 몰라. 근데 그냥 암시적으로 아, 그냥 대략 한 이 정도일 거라고 생각해서요. 이렇게 대답하는 경우가 많다는 이야기지. 명시적으로 이렇기 때문에 A가 B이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아니라 즉 많은 전문적인 지식들이 이렇게 어떻다? 암시적이더라. 명시적이지 않고. 요 단어 비교해서 외워둬야겠지. The further you progress toward mastery, the less conscious awareness you often have of fundamentals. 자, 완전 중요한 단어, 아, 문장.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동사, 주어 동사. The 플러스 비교급 여기까지. 그리고 주어 동사. 그래서 얘는 뭐, 아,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동사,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동사 이 구문이 더 뭐뭐 할수록, 아, 뭐뭐 할수록 더 뭐뭐 하다. 이런 그 구문이거든. 그래서 요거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잘 봐두고. 그 다음 두 번째 의미도 한번 볼까? The further 더욱 더 이렇게 나아갈 때 쓰는 표현이야. 그래서 너가 progress 나아가다, 진보하다. toward mastery. 자, 숙달로 진보할수록, 즉 이 말 무슨 말? 너가 전문가가 될수록 이 말이 되겠지.
Less, 덜 conscious, 의식적인 인식을 you often have, 너가 가진다. 의식적인 인식이라는 건 결국 뭐냐면 이런 거지. 아, A가 있어서 그 다음에 B가 나오고 그래서 결과가 C가 되는구나 라고 내가 의식적으로 생각하는 거. 이거 아까 명시적인 거였었지. 그지? 되게 명확하잖아. 근데 아까 얘기가 뭐였었지? 전문 지식은 암시적이다 라고 했지. 그냥, 몰라. 근데 대략 한 주먹 정도 넣으면, 맛이 나더라고. 이렇게 그 요리사가 얘기하는 것도 많이 들어봤잖아. 그냥 요 정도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의식하는 게 아니라 그냥 되게 본능적이야. 되게 타고난 감각, 이런 것들. 즉, 어때? 덜 의식적인 인식을 가질 필요가 있다. 이 말인 거지. 요 말 이해됐지? 별표. 뭐에? 기본에 대해서. Experiment. 실험이 있는데 show 보여주더래. that 이하를 보여주더래, 실험이. Skilled golfers and wine aficionados. Aficionado. 얘가 이제 어떤 애호가 또는 뭐 광적인 어떤 아니면 팬 이런 의미야. 즉 전문가. 여튼 스킬로 가득 찬, 즉 숙련된 그런 골퍼들 아니면 와인 애호가들. 얘네들 역시 다 뭐 전문가들이야. Have a hard time describing their putting and tasting techniques. <clears throat> 자, 이 애호가들 또 이 전문가들은 말이야. Have time ing 하면 ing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야. 즉, describe 하면 설명하다니까 설명하는데 어려움을 겪는데 뭐를 설명하는데 어려움을 겪을까? Basics 또는 fundamentals 같은 표현이지. 즉 기본을 설명하는데 어려움을 겪는데. 뭐 근데 이 골퍼들의 기본은 뭐지? 퍼팅이야. 그지? 요거 put 놓다에 ing 붙은 거 아니야. 얘는 putt 이거야. 그 이렇게 살짝 대다 뭐 이런 그 골프의 용어 있잖아. 이 퍼트에 ing 한 거야. 여튼 그래서 이 골프에서 있어서의 그 퍼팅 기본이잖아. 이거 설명하는 거를 어려워하더라. 그 다음에 와인 애호가들의 기본은 뭐 tasting 하는 거잖아. 그 시음하는 거. 이거 설명하는 거. 그게 왜 씁쓸한 맛입니까? 이렇게 물었을 때 그냥 그거 씁쓸한 맛이니까 씁쓸한 맛이라고 얘기했는데요. 뭐 이런 식의 그런 그 덜 의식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잖아, 그치? 그거 의식적인 인식이라고 한다면 예를 들면 얘는 뭐 어떤 화학 성분 뭐가 있어서 뭐 이렇게 아니면 어떤 숙성 과정을 거쳐가지고서 뭐 이렇게 이게 아니라 그냥 본능적으로 그냥 알게 되는 이런 거기 때문에. 그래서 even 이렇게 대시가 나오고 보충 설명이 나왔어. Even asking them to explain their approaches is enough to interfere with their performance. 자, 심지어 그들에게, 즉 전문가들에게 ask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지금 to부정사 나왔지. 근데 지금 their approaches, 그들의 접근 방식을, 그거 어떻게 알았어요? 이렇게 묻는 그 접근 방식을 이렇게 설명해 달라고 그들에게 요청하는 것은, 즉 동명사가 주어여서 동사가 지금 is가 나온 거야. 그렇게 물어봤어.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요? 이렇게 물어봤어. 전문가들에게. 그렇게 물어보는 것은 enough to interfere. 자, 방해하기에 충분하더라. 그들의 수행을 말이야. So, 그래서 they often stay on autopilot. 그래서 그 전문가들은 종종 stay 하면 머무르다 말고 어떠한 상태에 있다. 그래서 자동 조종 상태에 있다. 이 말인 거거든. 이거 좀 잘 봐. 자동 조종 상태에 있다라는 이 말이 뜬금없이 웬 자동 조종 상태. 이거 내가 조종을 하는 데에 있어서 저쪽에서 차가 오면 내가 이렇게 비켜야지라고 의식적으로 생각하고 비키지. 근데 자동 조종 상태라는 건 내가 의식하지 않아도 그냥 알아서 그냥 이렇게 가버리는 거. 즉 뭐 자동 조종 상태에 있다라는 말은 덜 의식적인 인식 상태에 있다라는 말하고 같은 말이지, 그치? 이해됐어? 요렇게. 자, when I first saw the elite diver to forward half somersault. 내가 처음 봤을 때. 지각동사니까 목적어 다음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나와 있지. 별표. 자, 이 다이버가 4, 아이고, 4, 아, four and a half 하니까 네 바퀴 반이야. Half가 절반이니까. Somersault 하면 이제 공중돌기야, 이렇게. 자, 이거를 하는 다이버를 봤었을 때 I 나는 asked 물었어. How he managed to spin so fast. 어떻게 그가 managed to 하면 이제 막 간신히 뭐뭐하다 또는 무엇 무엇을 해내다 이런 말이야. 그래서 spin은 이제 돌다니까. 그렇게 빨리 어떻게 돌았어? 라고 물었대. 자, 이거 지금 물었다 무엇을 자리에 목적어 자리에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에 간접 의문문 형태에 들어가 있는 거 잘 봐두고. 하여간 그렇게 물었어. 즉, 뭐 이제 기본을 물어본 거지, 전문가에게. 그랬더니 his answer, 그의 대답이 뭐래? Just go up in a ball. 그냥 그렇게 얘기했대. 우리 다이빙 선수 하는 애 보면 여기 이제 이렇게 있잖아, 그치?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네 바퀴 반이나 돌았어요? 그랬더니 얘가 뭐라고 대답한 거야? 그냥 just go up, 위로 뛰어 올라. 근데 어떠한 모양으로? In a ball, 공 모양으로. 그러니까 몸을 이렇게 공 모양으로 그냥 뛰어 올라. 그럼 알아서 그냥 돌아서 내려오게 돼. 네 바퀴 반을. 그냥 <laughs> 이런 식으로. 이거 지금 되게 명시적이야, 암시적이야? 명시적인 건 아주 구체적으로 해야 하는 거고, 네가 뛰어오를 때 어떠한 힘으로 올라가지고선 몸을 어떠한 순간에 몸을 구부리기 시작해서 어느 정점에 올랐을 때 몸을 완전히 구부린 후에 그러면 뭐 어떻게 된다. 이게 명시적인 거지. 근데 얘는 그냥 야, 그냥 공 모양으로 그냥 무조건 뛰어올라. 요렇게 이야기를 하는 건 되게 암시적이지, 그치? 자, experts often have an intuitive understanding of a route. 자, 그래서 전문가들은 종종 가지는데 직관적인 이해를 가지더래. 뭐에 대해서? Route, 방법에 대해서 말이야. 자, 직관적인 이해를 가진다. 요 단어도 잘 봐봐. 직관적이라는 건 내가 뭔가 그 행동을 하는 데 있어서 아, 얘가 A가 B고 B가 C니까 이번엔 D가 나오겠지. 이렇게 의식적으로, 즉 생각을 의식해가지고선 하는 건 명시적이고, 그지? 근데 직관적이라는 건 뭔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뭔가 딱 그건 것 같아. 이거 어때? 덜 의식적인 행동이지. 즉 의식하지 않고 직관적으로 그냥 딱 하는 거. 저걸 것 같아서 그냥 이런 거. 이게 직관적인 거야. 즉 어때? 전문가들이 직관적이다라는 말이지. 덜 의식적인 거, 직관적인 거. 그래서 이 전문가들의 그 특징에 대한 이런 단어들 연결지어서 당연히 알아둬야겠지. 자, 여기 지금 직관적이라는 말 이해됐지? 그 막 명시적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야. 구체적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바로 직관적으로. 어때? Autopilot, 자동조동 상태에 있는 거지. 내가 의식적으로 하지 않고 그냥 자동적으로 알아서 그냥 하는 거. 같은 표현이지. 이 직관적이라는 거 instinctive, 본능적인 거지. 그 다음에 innate 또는 요거 n 하나 빠져 있는 것 같은데. 요건 것 같은데. 하여간 그 다음에 inborn. 얘 역시 타고난이라는 의미거든. 즉 직관적인 거야. 타고났어. 이런 거. 단어 같이 알아두고. 자, but 그러나 they struggle to clearly express all the steps to take. 자, 하지만 그 전문가들은 말이야, struggle 하면 어때? 힘들어하는 거야. 고군분투하는 거. 뭐 하는 걸 힘들어해? 명확히 설명하는 거 힘들어해. 전문가들은. 즉, 뭐, 기본에 대해서 자세하게 명시적으로 설명하는 거, 그거 struggle. 고군분투한다. 힘들어한다. 뭐, to take 하면 이제, take a step 하면 단계를 밟다, 단계를 취하다 이런 말이거든. 근데 그 취해야 할 그런 steps, 즉 기본적인 단계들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거 고군분투하더라. Their brain dump is partially filled with garbage. 그들의 brain dump는 여기서 말하는 they, 그, their, 그들은 누구냐면 전문가들이야. Brain dump 하면 뭐냐면 이런 거야. 그냥 내가 생각나는 대로 그냥 이렇게 쏟아내는 거. 예를 들면 일기 쓰기도 대표적인 brain dump야. 그 다음에 아, 오늘 일정 뭐 할까? 그러면 이렇게 막 그냥 써내려가 보는 거. 생각나는 대로 이렇게 표현하는 거. 이거 이제 brain dump야. 그러면 전문가한테 이거 어떻게 했어요? 그러면 전문가가 brain dump 하겠지. 그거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돼서 완성이 되던데요. 이렇게 brain dump 했어. 이거는 뭘로 채워져 있다? 쓰레기로 채워져 있다. 즉 뭐, 그 전문가의 설명이 그냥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완성이 되어 있던데요.
어때? 대답이, 전문가의 설명이 쓰레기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지. 부분적으로 쓰레기다 라는 말이야. 즉 기본에 대해서 되게 설명을 못하더라. 이 얘기가 전체적인 내용이었어. 자, 여기까지 고생했다.